중국 베이징의 유명 관광지인 치엔먼거리, 휴대전화를 바라보며 쉴 새 없이 떠드는 사람들이 보입니다. 유명 여행지나 맛집 소개, 장기자랑 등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겁니다.
如果你不想去，你可以在酒店里边休息。
현재 중국에서 전업으로 온라인 방송을 하는 사람은 약 삼천팔백팔십만 명인데 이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십 대입니다. 취재진이 만난 방송인도 대학 졸업 후 취업이 어려워 인터넷 방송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들은 시청자들의 기부나 광고 수익으로 한 달 평균 약 백육십만 원을 번다고 합니다.
因为学的专业比较冷门，然后也找不到好的那个工作。
인터넷 온라인 방송을 하는 사람은 중국 곳곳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저도 직접 해봤는데 방송을 켠 지 오 분이 지나자 접속자가 점차 늘었습니다. 최근엔 이들을 겨냥해 라이브 방송 전문 학원까지 생겨났습니다. 베이징에만 육백 곳이 넘습니다. 젊은이들이 몰리는 곳 중에는 가짜 출근이라는 엉뚱한 간판을 내건 곳도 있습니다. 하루 오천 원 안팎의 자릿세를 내면 실제로 출근한 것처럼 행세할 수 있는 일종의 위장 오피스입니다.
然后他就拿个笔记本就可以来，就可以干点自己想干的事儿。
이용자들은 소파에 누워 잠을 자거나 게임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.
所以找工作找不到自己特别满意的，在家待着的话呢，那我爸妈还得说我，还得唠叨我什么的，所以就还不如出来找一个这种静静的地方。
당장 돈벌이가 급한 사람들은 저임금 일자리도 마다하지 않습니다.
有驾照就行，而且现在的工作不好找。
중국의 지난달 청년 실업률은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우리나라의 두 배 이상 높습니다. 특히 이번 여름 사상 최대 규모인 천이백이십이만 명의 대학 졸업생이 쏟아질 예정이어서 중국의 시름도 깊어지고 있습니다.